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파탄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안전하게.
네.
잘 주시고, 자, 다 같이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더 크게 Family Night Music. 소리 질러! 자, 빠르게 let's go! Family Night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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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ght Music.
모델!
자, 여러분들도 같이 뛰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해볼까요?
예. 예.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자, Family Night Music.
좀 힘들죠?
Family.
그냥 그런 거를 알려줄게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원래 꿀팁이라 잘 안 알려드리는데 저희가 점프할 때가 있어요.
아우, 꿀팁이요? 예. 예.
근데 못 참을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너무 세게 뛰어버리면 여러분 실력대로 막 천장 뚫어버리니까 무릎을 펴고 이렇게 이렇게 뛰면 아무도 안 다치고 점프하는 것도 느낄 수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위험하죠. 피고.
알았죠?
오, 예.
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Family Night Music. 아하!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방식, 칼리토 도리보이. Family 칭칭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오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로 갈래. 물고기 섬을 보였지. Yes, Papa,
여기 점프! 점프 여기! 오케이!
Yes, Papa,
여기 여기! 오케이!
Yes, Papa, my soul.
저기 들고 있어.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다시!
Yes, Papa, My heart. Okay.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자, 뭐 듣고 싶어요, 여러분? 스리와 키스미.
너무 많은
뽑을까요?
뽑아야 될 것 같죠?
오케이. 자, 오늘
뽑아주시죠.
두동강난 물고기를
두동강?
이거 관객 여러분께, 관객분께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왔지?
선물로 주신대.
선물 사오신대.
아, 예.
오케이.
선물 사오신대.
선물 사오신대 받고 의상 입고.
받고
의상 입고.
좋아요, 좋아요.
의상 입고.
어? 아, 하나만 딱.
이,
예.
오케이.
오케이.
이, 아.
아니, 야. 예. 자, 의상 어디 있습니까? 의상. 부티 의상 여기 있어요.
아니 왜 그러고 계신 거예요?
운동을 많이
아, 운동을 많이 하셨. 어우, 잘하셨네.
제 거 아니에요. 아, 제 거는 좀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 안 들어가요. 귀에도 안 와요.
여러분 뒤에서 분주하게 달리고 있는 성태의 발자국 소리 들리시나요? 귀엽죠?
성태야, 보고 싶다.
자, 여러분 큐대사가 어떻게 되죠?
나 이거
그쵸? 그러니까 파파는 좋아요. 파파는도 맞아요. 자, 죄송해요. 아, 예. 그러면 오케이. 자, 다 같이. 그러니까 잠깐 여행 가셨어.
어디로? 리오데자네이로가 어디야?
삼바 축제 가셨어.
놀고 왔다.
축구도 하고 삼바도 하고 리오데자네이로
망한 자식이야.
출발 이사 오신대.
필요 없어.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메이크업 세트 각종 보석 디자이너 슈즈 많이 많이 사오신대. 부티는 좋겠다. 부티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또 어디로? 아, 거긴 아니지.
메이플 시럽을 마셨어. 고기도 마시고 산책도 하시고 캐나다 밴쿠버 선물 많이 사오신대. 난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감독 취하고 여배우들 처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오네. 부티는 좋겠다. 라라라라 좋겠다. 진짜 진짜 좋겠다.
여러분, 빠르게 한 곡 더 할게요.
좋아요.
오케이.
오히려 속전속결.
속전속결? 속전속결로. 뭐죠? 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입술하면 뭐죠?
잠깐만. 여러분!
저희
입술하면 뭐예요?
입술하면 뭐야?
입술하면 입술의 기원이죠? 입술의 기원 갑니다. 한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어땠어?
심심해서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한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어땠어?
심심해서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예. 이쪽! 이쪽!
다 같이!
술을 마시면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조금 더 마시면 쓰러져 잠들지. 계속 마시면 우린 사랑에 빠질 거야.
사랑에 빠지는 거야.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마셔 마셔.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다 같이
마셔.
행복해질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 다 같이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 배 안 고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속전속결, 속전속결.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자, 뽑아주세요.
카더라 카더라. 미아 파밀리아.
아, 미안, 파밀리.
가자!
의상 입고.
여러분! 근데 같이 놀고 싶으면 카메라 찍는 게 좋아요? 네! 오케이! 가자! 난 뭐지?
오케이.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갈게 게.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푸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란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꼬꼬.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다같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선물,
내 이름은 부티, 내 이름은 치치. Let's go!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가바너.
소리 질러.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헤이 힘찬! 이거 부티스카프로 이거 빨간색 어때?
신경 써.
야, 그거 진짜 손가락이잖아. 아니, 너 신경 쓰지 마! 아, 너 왜 그래, 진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식사 안 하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 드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Apollonia, melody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